안녕하세요. 수능 수학의 정점 비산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저의 소개 영상입니다. 첫 번째로 저의 소개인데요. 어, 우선 저는 수능에서 총 두 개를 틀리고 네, 전체 육 점을 깎이고 영 점 영육 퍼센트의 성적을 받아서 서울대 치대에 수석으로 입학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수능을 또 여러 번 봐가지고 수능 수학을 총 다섯 번 지금까지 만점을 받았었고요. 그 다음에 니트 언어 이 개를 또 재미로 응시를 해가지고 백분위 구십팔 점 육을 받았습니다. 네, 누군가한테는 그렇게 높은 점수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받았고요. 현재는 어, 요 저의 이제 성적하고 제 경험을 이용해가지고 수능 과외랑 정시 컨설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이제 저의 성적표이고요. 이제 이십 수능부터 이십오 수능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수학 빼고 일단은 네, 가렸고요. 여기는 밑에는 이제 재학증명서, 그리고 또 밑에는 니트 원어 이의 성적표입니다. 어, 저희 이제 유튜브 컨텐츠는요. 첫 번째는 수능 공부 이야기를 할 겁니다. 뭐 수능을 어떻게 공부를 하는지, 그리고 뭐 계획은 어떻게 짜면 좋은지, 목표 설정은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하루 루틴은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할 생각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국어랑 수학 이야기를 할 건데 그 중에서도 수학 이야기를 특히 중점적으로 많이 할 생각입니다. 뭐 개념이 됐든 간에 아니면은 문제풀이가 됐든 간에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할 생각이고요. 세 번째는 또 제가 이제 수능 과외랑 정시 컨설팅을 또 많이 했었는데요. 되게 수십 명 넘는 학생들을 네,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되게 오랜 기간 오랜 많은 학생들을 가르쳤는데 또 성적 올리는 꿀팁이나 수능 공부 노하우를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씩 풀 생각이고요. 네다섯 번째는 좀 잡담인데 저희 입시 썰이나 아니면 저에 관한 뭐 잡담, 운동이나 뭐 재테크나 인생 이야기 이런 것들을 할 생각입니다. 또 운동 이야기도 제가 좋아합니다. 운동이 은근히 또 공부랑 비슷한 점이 많이 있어가지고 또, 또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운동도 제가 오래 해가지고 현재 한 삼 대 오백 정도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거니까 저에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